안녕하세요. 변호사 안귀옥입니다. 남편이 아내와 싸움을 하고 나서 시부모님의 집에 가서 지내고 있는데 아내가 남편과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친정 식구들과 시부모의 집에 들어가는 것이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죄 중 공동거주침입죄에 해당할까요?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못하신 분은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사건 사례는 이러합니다. 남편이 아내와 부부싸움을 하고 화가 난다는 이유로 가출해서 모친의 집인 이 사건 주거지에 가서 머무르고 있었는데 아내가 친정 식구들을 대동해서 남편이 있는 시어머니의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아내가 아들과 찾아오자 남편은 문을 열어주었는데 시어머니가 이 며느리와 사돈들, 즉 며느리의 친정 식구들이 시어머니 집에 동의 없이 들어왔다고 며느리와 사돈들을 고소하였고, 검찰에서는 이 며느리와 며느리의 친정 식구들이 주거권자인 시어머니와 그 아들, 즉 피고인의 남편의 의사에 반해서 이 사건 주거에 침입한 것이라면서 공동주거침입죄로 법원에 기소한 사건입니다. 이에 대해서 법원은 이 사건 주거지의 주거권 및 관리권이 시어머니에게 있는 것으로 보이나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의 친정 식구들이 이 집에 들어오는 것을 거부하는 의사를 표시하였음을 인정할 수 있는 증거가 없다고 하면서 그 이유로 이 며느리는 평소 자유롭게 이 사건 집에 드나들었던 것으로 보이므로 시어머니는 이 집의 며느리가 자유롭게 출입하는 것을 포괄적으로 승낙하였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판시하였습니다. 검찰에서는 며느리가 아들과 싸우고 모친 집에 와서 지내고 있다면 설사 그 이전에 며느리가 시어머니 집에 드나드는 것을 승낙하였다고 하더라도 이미 아들 내외의 갈등이 심해져서 아들이 집을 나와서 시어머니 집에 와서 있는 상황에서까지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자유롭게 집에 드나드는 것을 허락하지는 아니하였을 것이다. 따라서 시어머니의 며느리에 대한 출입을 포괄적으로 허용하는 의사는 아들이 며느리와 싸우고 집을 나온 이후에는 철회된 것으로 보아야 한다는 취지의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법원에서는 며느리가 아들과 단순히 부부싸움을 하였다는 사정만으로 시어머니의 집에 들어와도 된다는 승낙의 의사표시가 철회되었다고 보기는 어려우며, 더욱이 이 아내와 친정 식구들은 시어머니 집에 머무르고 있던 남편이 열어준 출입문으로 이 집에 들어온 것이므로 이러한 며느리의 이 집의 출입 방법이 비정상적인 것으로 된 것도 아니다 라고 보았습니다. 더 나아가서 아들과 며느리가 부부싸움을 하였다고 하더라도 한밤중에 춘천에서 양구까지 찾아온 사돈, 며느리, 사돈 총각인 피고인들을 집안에도 들이지도 않는다는 것이 시어머니의 추정적 의사였다고 보는 것은 일반 상식이나 혹은 경험칙에도 반한다 고 판시했습니다. 또한 시어머니 측에서는 아들이 며느리와 싸우고 시어머니 집으로 올 때 아들이 손자를 데리고 왔는데 며느리와 며느리의 친정 식구들이 이 손자를 빼앗아 가려고 쳐들어온 것이라는 주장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 법원에서는 아들이 시어머니 집에 오면서 손자를 데리고 오기는 하였지만 며느리가 시어머님 집에 친정 식구들과 같이 왔을 때는 이 손자는 시어머니의 딸이 데리고 다른 곳으로 가 있었던 상황이어서 이 사건 주거지에는 없었기 때문에 시어머니로서는 며느리와 며느리의 친정 식구들이 이 집에 들어오더라도 손자를 빼앗길 염려가 없었으며 그 외에는 시어머니가 며느리 일행이 이 사건 주거지에 들어오는 것을 거부할 만한 특별한 사정이 보이지 않는다 고 판시하면서 더욱이 아들도 며느리와 며느리의 친정 식구들이 이 사건 주거지에 들어오는 것을 강제로 막지는 않았다는 취지의 증언을 하였던 점에 비추어 본다면 이 사건 며느리와 며느리의 친정 식구들이 시어머니 집에 들어온 행위가 공동주거 침입죄에 해당한다는 취지에서 기소한 검찰의 공소사실은 합리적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증명되었다고 볼 수 없다고 하면서 무죄를 선고한 원심 판결을 유지한 것입니다. 부부 갈등에 대한 상담을 하다 보면 부부의 세계에서 갈등을 부추기는 것도 갈등을 해소시키는 것도 주변 가족들의 영향이 큽니다. 이 사건에서도 부부가 싸움을 했으면 두 부부가 풀어야 하는데 한쪽 배우자가 친정이나 시가로 가버리고 그곳에서 진을 치고 있는 경우에는 갈등이 부부에서 양가의 싸움으로 번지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이 사건과 같이 며느리와 며느리의 친정 식구들이 아들을 보러 왔다는 이유로 형사고소까지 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면 설령 두 부부가 화해를 하고 다시 재결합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에 대한 깊은 상처는 가슴에 남게 됩니다. 어찌 보면 법에 호소하는 것은 그야말로 마지막에나 써볼 방법이 아닐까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